설명하여라. A가 B보다 크고 C가 D보다 크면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D보다 크다. 뭐 당연한 건데 이걸 설명하래. 더 어렵지. 당연한 걸 설명하려고 하니까. 이런 거는 자, 부등식의 기본 성질 우리 앞에서 한번 다뤘잖아. 부등식의 기본 성질을 이용해서 얘를 설명하라는 뜻이야. 그래서 자, 1번을 그러니까 뭐 다른 말로 하면 증명이랑 뭐 비슷한 거지. 얘를 설명을 한번 해보자. 여기 이거를 이용해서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기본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이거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돼. 보여야 돼. 그러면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일단 여기 모양을 보니까 A 플러스 C잖아. 그러니까 양변에 C를 더하고 싶지. 여기에서. 그러니까 여기에 양변에 길게 쓰지 말고 그냥 좀 간단하게 쓸게. A가 B보다 크니까 A 플러스 C는 B 플러스 C보다 커. 얘는 왜 그러지? 얘는 몇 번 성질 때문에? 요거 2번. 같은 수를 양변에 더해줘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다는 거. 요거는 2번 성질 때문에 그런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A 플러스 C는 모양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B 플러스 D보다도 크다라는 걸 해야 되잖아. 근데 만약에 요 뒤에 뭐 요렇게 해서 B 플러스 D다 요런 걸 만들어주면 좋겠지. 그러면 얘는 이거보다 크다라는 게 설명이 되겠지. 그래서 요거를 보이려면 어때? C가 D보다 크다가 여기 있네. 그래서 자, 여기에다가 양변에 어떻게 해줄 거? B를 더해줄 거. 그래서 B 플러스 C, 그 다음에 B 플러스 D. 양변에 B를 더해준 거야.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지? 이것도 역시 2번 성질 때문에 그런 거지. 그 다음에 자, A 플러스 C보다 B 플러스 C, 이거보다 이게 크고 이거보다 이게 커. 그러니까 따라서 A 플러스 C가 B 플러스 D보다 크다. 얘는 어떤 성질? 얘는 요거지. 1번 성질 때문에 맞는 말인 거지? 그래서 1번을 설명했어. 이런 식으로 기본 성질을 이용해서 설명해주면 되는 거야. 두 번째, 이번에는 빼기네. 얘도 당연하지. 큰 거에서 더 작은 걸 뺐으니까 요게 당연히 크겠지. 근데 이거를 기본 성질을 이용해서 증명을 해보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여기는 이제 a-d니까 요거 양변에다가 자, 여기에서 양변에 마이너스 d를 해주고 싶지. 마이너스 d. 그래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네. 요거 2번 성질. 그 다음 여기가 b-d야. 근데 여기는 b-c야. 그러면 우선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앞에 붙이고 싶지. 그래서 자, c가 지금 d보다 큰데 마이너스 1을 양변에 곱해주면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c가 이렇게 마이너스 1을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야 돼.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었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었고 이거는 지금 어떤 성질이냐면 4번이지. 음수를 곱한 거. 음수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뀐 거야. 4번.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줄까? 여기는 b-c고 여기는 b-d야. 그러면 b를 양쪽에다가 더해주자. 여기에서 이제 b를 양쪽에 더해줘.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양쪽에 똑같은 걸 더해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아. 그래서 요거는 또 2번이네. 2번 성질. 양쪽에 똑같이 b를 더해준 거니까 2번 성질. 그러면 됐어. 자, b-d보다 이게 크대. 근데 요거보다 b-d가 크대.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얘를 왼쪽 오른쪽 바꿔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따라서 a-d보다 a-d가 이거보다 크다 이렇게 나왔지. 2번도 됐네. 자, 여기에서는 1번이 이용이 된 거지. 그 다음에 3번. 얘는 어떻게 해줄까? A, B, C를 여기다 곱하고 싶다. 자, 여기에서 C를 곱할 거야. C를 곱하면 뭐 0까지는 필요 없다. 그냥 요것만 보더라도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C를 양변에 곱할 건데 C를 곱하는데 C가 양수야 음수야? C가 양수지. C가 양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 거. 자, 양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다. 이거는 3번 성질이지.
자, 그 다음에 BD거든? 그러면 요 BC랑 BD랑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다가 B를 곱해주면 좋겠지. 그래서 여기에다가 B를 곱하자. B를 곱하는데 B가 양수, 음수. B가 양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아. 이렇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았어. 얘도 3번 성질이지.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이제 1번 성질을 이용하면 AC가 BD보다 크다라고 나오지. 1번 성질. 다음 마지막 4번. 자, 이번에는 나눠야겠네. 자, A가 B보다 크다. 여기에서 양변을 D로 나눌 건데 D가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지. 양수로 나누는 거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아. 이거 3번 성질. 자, 그 다음에 A분의 D는 나왔고, 이제 D분의 A는 나왔고, C분의 B 하고 요거를 비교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줘야 될까? 얘는 이렇게 하면 돼. 자, 지금 C가 D보다 큰데 얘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양변을 지금 CD로 나눠줘. CD로 자, 나누기 CD. CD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CD로 나누면 D분의 1이 되지. C가 약분돼서 D분의 1이 되고 얘 CD로 나누면 C분의 1이 되지. 그리고 얘가 지금 양수로 나눴기 때문에 이거 양수지. 왜냐면 C랑 D가 둘 다 같은 부호잖아. 같은 부호기 때문에 이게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5번 성질도 쓰였고, 둘이 양수인 거 두 개 곱했을 때 양수다 라는 거에서 5번 성질이 쓰였고, 그 다음에 이제 양수로 나눴을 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는다는 거. 3번 성질도 쓰인 거야. 5번이랑 3번 성질이 두 개 다 같이 쓰였어. 자, 우리 근데 그거 이미 알고 있기는 해. 사실 C가 더 크면 얘를 역수를 취해주면 이제 얘를 역수를 하면 C분의 1, D분의 1 하면 이렇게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잖아. 이거 알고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2보다 3이 큰데 이거 역수를 이렇게 해주면 이쪽이 더 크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 원리가 이렇게 되는 원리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런 이유 때문에 역수를 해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는 거. 됐고, 이거는 이제 좀 CD로 나눌 생각을 한다는 게 좀 쉽게 떠올리기 좀 힘든 거긴 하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금 C분의 B, D분의 B, 분자에 B가 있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B를 곱해주자. B를 곱해줄 거야. B를 곱하면 이제 D분의 B하고 C분의 B가 나오고, 지금 B가 양수지. 양수를 곱한 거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고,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쭉 이어주면 자, D분의 A가 더 크다. C분의 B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거는 1번 성질 이용한 거고. 할 수 있겠지. 근데 사실 딱 봤을 때 그냥 당연하게 와닿는 거긴 하지. 큰 거 두 개 더한 게 작은 거 두 개 더한 거보다 당연히 크겠지. 그 다음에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잖아. 그러면 그게 더 크겠지. 그 다음에 AC 둘 다 양수인데 ABCD가 다 양수인데 큰 거 두 개 곱한 게 당연히 크겠지. 그 다음에 큰 거에서 작은 걸로 나눈 거 이게 더 크겠지. 그러니까 얘는 클수록 얘는 작을수록 요 숫자가 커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더 크겠지. 이제 요거는 당연한 거긴 한데 이걸 기본 성질을 이용해서 증명을 한번 해본 거야.